자, 오늘 우리 여기 어디죠? 남양주. 자, 오늘은요, 남양주 유기견 보호소에 왔습니다! 오늘 저희 또 그 커플이 없어가지고 오늘 새 멤버를 제가 두 분을 영입을 했는데 오늘은 딱 보시다시피 미녀 특집입니다. <laughs> 아, 참고로 여기가 좀 사연이 있는 곳인데 무슨 사연이냐면 여기가 한번 불에 다 탔어가지고. 어머, 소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화재가 난 걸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올 8월 22일 날 전기 누전 같아요. 갑자기 화재가 나갖고 윗견사가 전부 전소가 됐어요. 윗견사에서는 조그만 아이들을 키웠거든요. 5kg 미만 막 조금. 근데 그 애들이 나이가 많아요. 이제 제가 화재 났을 당시에 살리기 위해서 문을 전부 열어주고 나오라고 이렇게 막 열어주고 다녔는데 애들이 안 나와요.
왜?
이상하게. 집이라고 생각하는지 십몇 년 산 아이들도 있고 뭐 그렇게 불이 났는데도 막 문을 전부 열어주고 내보내는데도 다시 들어가고 안 나가고 그 화재에서 희생된 애들이 뭐 한 30여 마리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제가 그 생각만 하면 너무 마음이 아파갖고 견딜 수가 없어요.
그렇구나. 그럼 저희가 또 남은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 또 열심히 일을 봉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 혹시 오늘 저희가 해야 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예. 견사 청소 좀 해주시고 아이들 산책도 좀 시켜주시고 그렇게 막 할 일은 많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겨울이라 추워서 여기 밖에 물 청소를 해야 되는데 물이 얼어서 물이 안 나와요. 밖에.
근데 또 대단한 게 제가 아까 잠깐 안에 들어갔다 왔는데 그냥 견사인데 밑에가 보일러를 다 까셔가지고 안에는 또 따뜻하게 또 여기도 전기 이런 걸 하셔가지고 아이들 좀 따뜻하게 이렇게 최대한 다 하셨다고 해요.
네. 네네. 아, 예, 예, 우리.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들어가서 각자 이제 견사 같은 거 똥오줌 다 치우고 아이들이랑 좀 인사 좀 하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자, 그럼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칠게요. 손 모아주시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게 오늘 또 저희 후원인데 여기가 아이들이 엄청 많진 않아요. 그래서 막 엄청 많이는 못했는데 간식이랑 사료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저희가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 좀 쓰세요, 다들. 별로 안 무겁습니다. 오! 자, 많이 많이 했네. 저 생각보다 더 많이 썼는데요. <laughs> 하다 보니까 약간 고개가 갸우뚱거려지는데 이상하다. 아, 이거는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우리 소장님 어깨가 안 좋으시니까 저희가 여기 올려. 아이고, 이렇게 봉사를 오시면 우리 소장님이 지금 몸이 안 좋으시니까 도와주면 또 얼마나 좋아. 힘쓰는 일. 갑시다.
아니요, 이거 이제 끝이에요.
아이, 참 이런 내가 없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똑바로 걸어! 차근차근 옮기라고. 아, 잘한다. 이거 야무진 거 한번 쑥.
여기가 이제 창고고 이렇게 후원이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오! 이런 거 보면 난 제일 뿌듯해. 듬직하잖아요. 든든하잖아. 아이들이 또 이제 밥을 먹을 수 있고 간식이랑 사료들을 여기 창고에 보관한다고 합니다. 아, 수정아 잘했다. 이렇게.
아니, 여기 쇼핑백 안에도 있고.
야, 너무 잘 챙겨왔네. 자, 이렇게 수건을. 그럼 무빙. 오케이, 좋아요. 아,
똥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이걸 어디다 버릴까요? 아, 거기 똥바구니. 여기 똥바구니.
여기도 있고 안에 또 하나 있어요.
고!
근데 다 너무 깨끗해요.
아, 왜 이렇게 깨끗해? 아, 너무 깨끗해.
진짜 다 깨끗한데?
아니, 치울 게 없는데?
이렇게 놀이터가 있어요. 나갔어. 눈도 이렇게 치워주면 좋긴 좋은데
아, 우리 눈 치우자! 그걸 할게요. 그러면 빗자루.
긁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긁어내는 거 주시면 저희가 다 긁을게요. 그게 좋겠다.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자, 다 애들 못 나가게 비집고 들어오셔야 돼요. 문 열고 들어오면 안 되고 비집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이쪽으로 기어 나가세요.
지금? 이거 나가야 돼.
기어 나가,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분야 나눠서 산책 나가고. 아, 여기 똥받침입니다. 나눠서 해야 됩니다. 다른 팀 소장님한테 얘기 듣고 다른 방 가세요. <laughs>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아, 이렇게 앞쪽으로 가세요. 아, 이거 안 되네. 똥이 안 치워지네. 이거를 잠깐만, 너 가랭이 누구냐? 이게 뭐야?
어이구, 이거.
얘도 된다, 얘도 된다.
얘도 됐다.
아, 예. 예. 똥 굴러가요. 오케이. 저 여자 잘하네. 아니, 저 여자 자주 와야겠네. 합격입니다. 저희 봉사활동에, 야, 담아줘. 오케이, 저런 거. 아니, 저 여자 똥 좀 치우네.
우리 강아지가 치매가 걸려서 똥파티를 맨날 해가지고 내가.
아, 얘 한바탕 쌀 것 같은데? 내가 강아지를 키우니까 정확히 심리를 파악하는데 장담하는데 얘 싼다? 얘 싼다 장담하는데. 봐봐. 우리 조용히 있어야 돼. 모른 척 해야 돼. 조심해. 건들면 안 돼. 얘 지금.
Oh my god.
와, 따끈하다. 변 상태가 너무 좋아. 와, 연기나. 아, 이거 모자이크 해야겠지? 사장님, 여기 갓 나온 똥이 있거든요. 오, 삽 나왔다. 삽 비키세요. 와! 진짜 잘 돼. 와!
야, 역시 탑이네.
와, 역시 템빨, 템빨! 와! 와! 맨날 이쁜 것만 인스타 올리고 이래가지고 저렇게 무자비한 여잔지 몰랐네. 나 이런 무자비한 사람이 좋거든. 우리 여기 온 김에 얼음도 좀 뗄까?
너무 어려서 애들이 미쳐질 것 같아.
위에 고드름 조심하세요.
다 따서 먹어야겠다.
<laughs> 자, 이렇게 한바탕 닦아주고. 똥 상태 너무 이뻐, 진짜. 애들이 똥이 너무 이뻐요. 건지기가 편해. 이거 봐, 안 묻어. 너무 깨끗해서. 간식 주러 가자. 줄 때 애들 손가락으로 주면 안 되고 손바닥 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바닥으로 줘, 이렇게.
이거는 뭐.
이빨도 안 좋아갖고 늙어.
저 끝에서부터 오세요. 네, 이렇게 저는 꼭 간식 주는 시간을 갖거든요. 아이들과 소통하기 위해. 근데 대형견들은 물릴 수도, 얘는 혼자 있으니까 싸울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던져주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애들이 또 세게 먹어요. 이렇게. 너 먹었잖아. 근데 넌 크니까 하나 더 줄게, 알았지? 크니까. 너무 귀여워. 손, 손, 손. 오! 밖에 아이들한테 갑시다. 안에는 다 좋습니다. 우리 각자 들어가서 물통 좀 다 꺼내와 주세요. 아이들 안 나오게 조심해 주시고 겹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 사람이 좋아. 와, 물이 다 꽁꽁 얼었다. 아직 안 녹아가지고. 그러면 저희 뭐 산책 필요한 친구들 저희한테 쥐어주세요, 소장님. 한 마리씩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자, 서로 안 겹치게 조심하시고요. 가자. 야, 넌 나랑 영상이나 찍자. 깨발라라. 얘 진짜 깨발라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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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씨. 네. <laughs> 야, 너 나가래. 야, 너 깨발랄. 너 천천히 해. 얘가 흥분도가 높네. 마킹쟁이, 마킹쟁이. 아유, 좋다. 아우, 저기 한 마리 있네요. 내려가실 거예요? 소정아, 나 여기 있을게, 가. 이렇게 최대한 봉사활동할 때는요, 아이들이 마주치지 않게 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또 서열이 안 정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기다려. 최대한 피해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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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스마 있죠? 이렇게 해줘야 돼요. 탁 쳐가지고 기다려. 오케이. 와, 저 친구 산책 잘한다. 일로 와. 오케이. 올라갈 겁니다. 와, 여기가 길이 잘 돼 있네, 산책길이. 천천히. 또 너무 세게 당기면 안 돼요. 그럼 아이가 칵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세 보이지만 이렇게 살살. 자, 오씨, 너무 무서워. 얘보다 먼저 내려가야 돼. 이거 눈치 게임이야. 와, 됐다. 가자. 눈이 와가지고. 가자. 왜? 너 누나 좋아? <laughs> 귀여워. 자, 목줄.
들어가, 들어가.
아유, 좋다. 이렇게 되면 또 운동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이들 또 냄새도 맡고 운동도 되고. 이게 힘들다. 지금 오르막길로 변경했거든요. 아, 이게 진짜 나 지금 등에서 땀날 뻔했어.
자, 또 못 받으신 분. 자, 이거 하나씩 주고.
감사합니다.
자.
여기가 불이 들어와요, 지금.
아, 난 발이 너무 시려워서 힘들었어. 너무 따뜻해. 아, 녹는다. 아, 녹아. 저희도 발로기고 바로 투입할게요. 아, 겨울은 진짜 이게 힘들어. 밥 달래. 아이, 귀여워. 나 한번 들어갔다.
들어가요.
들어가. 일로 와. 아이, 귀여워. 밥 달라고.
아, 밥 달라고 온 게 아니라 얘 특기야, 특기.
어. 아, 특히, 아, 저희 집에는 밥 달라. <laughs> 귀여워. 밥 달라고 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아, 특기야. 아이, 귀여워. 저 한번 주세요. 제가 한번 이 친구 한번 줘볼게요. 밥그릇을 놓는지 안 놓는지. 기다려, 앉아. 앉아.
말 안 듣는데? <laughs>
앉아. 아, 귀여워. 줄게요. 기다려. 자.
오.
야무져. 그리고 어떻게 또 무나 보자. 아이고, 발.
아, 되게 똑똑해.
산책 토스. 얘 진짜 힘들 것 같아. 나 넘어질 것 같다. 힘이 안 돼. 이렇게 위험할 것 같을 때는 포기해야 됩니다. 저분이 이제 저렇게 남자 힘이 더 낫습니다. 남자한테 넘겼어요.
아, 힘 세요.
너무 세가지고 넘어질 것 같아가지고 장사네. 저 한 마리 더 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는 앞다리가 안 좋대요. 그래서 좀 살살 가벼운 산책을 한번 해볼게요. 아유, 앞다리가 불편해도 잘하네. 아유, 천천히. 천천히. 애들이 다 여기서 똥 한번 싸고 가는 게 얘네 루틴인가 봐. 이건 좀 이따가 제가 들어와서 치울게요. 똥 치워줄 사람이 없네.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그래도 아파도 뒷발차기는 다 하네. 아니, 매번 느끼는 거지만 보호소마다 이 주변 이렇게 산책하는 곳이 다 다르잖아요. 전에 같은 데는 낙엽만 엄청 있던 곳이고 이런 주변 경관을 보는 재미가 있네. 아, 좋다. 다음에는 이제 봄쯤에 또 가겠죠, 우리가. 그때 또 많은 변화가 있겠다.
근데 왜 대형견을 키우세요?
실수였어요. 대형견 카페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근데 거기서 대형견한테 빠진 거야. 내 집도 아닌데 대형견을 내가 입양을 해왔네. 가정견으로 입양을 해온 거예요. 후배나 동기들한테 이렇게 얹혀 살면서 마당에 있는 집까지 오게 되고 지금은 또 이렇게 좋게 좋게 환경이 계속 이렇게 꼼디랑 저랑 같이 이사만 6, 7번 다녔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약속했거든요. 나는 꼭 너 진짜로 행복하게 해주겠다 했는데 정말로 뭐 행복할진 모르겠지만 그 과정을 다 봤어요, 꼼디는. 쪽방에서 막 키우고 옥탑방에서 키우고 와 그랬는데, 근데 대형견은 진짜 좀 신중해야 돼요. 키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로. 일단 똥도 너무 크고요. 먹는 것도 많이 먹어서 돈도 많이 들고, 아까 말했듯이 산책을 저는 훈련사를 붙여가지고 산책을 훈련시켰거든요. 안 그러면 산책을 할 수가 없는 거야. 너무 끌어대니까 털도 진짜 많이 빠지거든요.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형견을 입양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자기 본인의 환경이나 벌이가 되는지 정말 냉정하게 다 따지지 않으면 이렇게 아이를 버리게 됩니다. 대형견들은 특히나. 그러니까 제발 좀. 누구 또 갑니다. <laughs> 자, 이렇게 봉사활동을 마쳤습니다.
고마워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겨울이어가지고 지금 물 청소도 못해서 원래는 물 청소 이런 거 다 하고 가야 되는데, 저희가 또 위에 견사가 완성이 되면은, 스케줄이 되면은 이 멤버 그대로 저희가 윗견사까지 해서 물 청소 한번 싹 봄에 아니면은 뭐 여름이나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운데 오셔서. 네네네. 네네. 네네, 오세요.
또 좋은 일 가득하길 바라고, 혹시 여기가 후원하고 싶거나 이렇게 하면 어디로 저희가 연락하면 돼요? 중에
우리 카페 후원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고정 댓글이나 혹은 여기 더보기란에 그걸 올려드릴 테니까 만약에 나는 좀 후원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저희가 다음에 꼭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